이번 영상에서는 인덱스 페이지 디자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피그마 커뮤니티로 들어가 줍니다. 검색창에 피그마 커뮤니티 검색해서 들어가 줍니다. 검색창에 food recipe website 검색해서 보면 세 번째 food recipe website UI라는 템플릿이 적절한 것 같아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피그마에서 열어주겠습니다. 네, 웹이라는 페이지에 가보면 index 페이지 디자인으로 요게 적절한 것 같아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 가운데 있는 거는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지우고 여기 위에 있는 배너와 아래 레시피 목록 디자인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미지를 export 해볼 건데요. 더블 클릭해서 hero image라는 거를 빼보면 이렇게 긴 배너 이미지가 있죠? 요거 export 해보도록 할게요. Export 눌러서 SVG로 export 합니다. 여기 밑에 있는 도넛 이미지나 시리얼, 쿠키도 다 export해서 저는 이런 식으로 준비해놨습니다. 네, 그럼 이제 배너 부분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룹을 먼저 배치해 주고요. 컨테이너 레이아웃은 Align to Parent로 하고 높이는 240으로 고정해줍니다. Horizontal Alignment 가운데로 맞춰주고 이 그룹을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 넣은 다음에 사용해 주겠습니다. 이 가장 바깥에 있는 그룹에 배경을 이미지로 넣어줄게요. 아까 저장해놨던 배너 이미지를 넣어주겠습니다. Center the image 체크해주고 아까 복사해서 붙였던 그룹을 flat color 검정색에 50% 정도로 맞춰서 어둡게 만들어줄게요. 텍스트를 넣어줍니다. 문구를 미리 준비해놨는데 컬러는 화이트로 하고 26의 bold로 해주겠습니다. 레이아웃은 모든 최소값을 없애고 Fit Width Content, Fit Height Content로 해줄게요. 지금 이 텍스트가 잘못 들어가 있는데 이 텍스트를 drag and drop으로 그룹 F 바깥으로 빼주겠습니다. 이 텍스트는 우클릭해서 column container에 넣을 거예요. 보이죠? 그리고 이 column container의 위치는 가운데로 해줍니다. 이 텍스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서 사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해 놓은 두 문구를 붙여 넣을게요. 얘는 16에 500 medium으로 맞춰주고 레이아웃에서 가로의 최대값을 600으로 맞춰서 길이 조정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텍스트 정렬은 가운데 정렬 해주고요. 얘도 가운데 정렬 해주고 horizontal alignment도 가운데로 맞춰줍니다. 두 텍스트가 너무 가깝게 붙어 있으니까 12 정도 bottom margin을 줄게요. 24 정도가 좋겠네요. 그럼 이제 아랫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그룹을 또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고요. 텍스트를 하나 넣겠습니다. 12의 medium으로 만들어주고 세로를 36으로 만들어주고 텍스트 center the text vertically 클릭해서 가운데 정렬 맞춰줍니다. 아까 만들었던 그룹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그룹은 horizontal alignment 가운데로 맞춰주고 최대값 1200으로 맞춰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배너 아래에는 bottom margin을 50 정도 주고 요 레시피, all recipe라고 써있는 그룹의 마진은 24 정도 주어서 아래 그룹과 간격을 좀 줄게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다음 강의에서는 repeating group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peating group은 이번 전체 20강 전체 강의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니까 꼭 빠지지 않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